황교안 전 미래통합당 대표가 사 일오 총선에서 참패한 후 칩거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선거에서 졌다고 이렇게까지 언론에서 싹 사라지는 일은 정말 보기 드문 일 아닙니까? 그래서인지 황교안 전 대표의 정치 재개는 앞으로 불가하다, 이런 진단이 여기저기서 쏟아져 나오는 상황인데요. 그동안 황교안 체제를 옹호했던 조중동에서도 황교안 리더십의 부재를 꼽으며 새로운 지도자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고, 티비에 나오는 정치 평론가들 역시 황교안으로는 앞으로 정권 창출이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내놓고 있는데, 최근에 나온 차기 대선주자 여론조사를 봐도 황교안 지지율이 육 퍼센트로 주저앉아 버렸는데요. 하지만 그에 반해서 이낙연 당선자는 무려 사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선두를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언제라도 이런 대세로는 변할 수 있는 거지만 지금 미래통합당에서는 마땅히 내세울 만한 대선 주자가 없으니 이낙연 독주는 앞으로 계속되지 않겠습니까? 참고로 리얼미터가 발표한 차기 대선 주자 여론조사에 따르면 이낙연 사십이 점 이 퍼센트, 이재명 십사 점 사 퍼센트, 홍준표 칠 점 육 퍼센트, 황교안 육 퍼센트. 이렇게 황교안 전 대표는 홍준표한테도 밀려버리는 수준이니까 이것은 곧 보수층에서도 황교안 카드를 버렸다는 의미죠. 아, 그리고 이번 여론조사에 대해 소개해드리면 오마이뉴스에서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얼미터에 의뢰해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오 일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이천오백오십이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선관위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황교안은 왜 정치 생명이 끝났을까? 황교안은 왜 이렇게 무너져 버렸을까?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우선 이낙연과 다투었던 종로 대첩에서 황교안은 오십팔 점 삼팔 퍼센트를 얻은 이낙연 당선자에 비해 무려 십팔 점 사일 퍼센트 차이로 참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비율은 오백구십만 표 정도가 되는데 과거 이명박과 정동영 차이가 다시 재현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낙연 당선자는 전국을 누비며 민주당 후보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한 반면에 황교안은 뭐 대부분 종로에 머물며 선거에 집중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도 결과는 다른 지역에 비해 두 배 차이로 졌으니, 참고로 수도권에서는 대부분 민주당과 미래통합당 후보들의 득표율 차이는 십 퍼센트 내외였습니다. 십 퍼센트 내외? 그러니까 이낙연 당선자한테 십팔 점 사일 퍼센트 차이가 나도록 진 것은 대선 후보로는 내세우기에 가망이 없구나라고 보수 쪽에서도 깨달은 거겠죠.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미래통합당에서는 전국 지역구에서 겨우 팔십사 석을 얻었는데 민주당에서는 무려 백육십삼 석이나 얻으며 두 배 차이로 폭망하게 됐으니 여기다 또 비례대표까지 포함해보면 백팔십 대 백삼이 되는 거니까 말 그대로 이번 사 일오 총선은 역대급 참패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황교안을 누가 다음 대선 주자로 밀어주며 따르겠냐는 것이죠. 그럼 황교안은 왜 참패했을까? 이낙연 당선자와 붙어서 패배한 결과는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일 뿐이고 황교안 전 대표는 왜 이낙연 후보를 이기지 못했을까? 그 본질적인 문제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요. 일단 황교안 전 대표가 패배한 이유는 황교안 의식이 아직까지도 칠십 년대 공안검사에 머물러 있다는 거 아닐까요? 대표적인 공안검사 출신이니까 이런 공안검사들이 민주인사들을 어떻게 다뤄왔는지 알만한 국민들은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팔십 년대 시대를 경험했던 그 당시 이십 대 국민들이 지금은 오십 대 중반이 됐으니 이번 선거에서 오십 대가 민주당을 이기게 만든 발판이 됐다고도 하잖아요. 그리고 또 미래통합당에서는 이번 사 일오 총선 때 역대급 참패를 당한 이유가 이십 대 국회만 생각해봐도 국민들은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미래통합당과 황교안 전 대표는 오직 반대를 위한 반대만 일삼았고, 아니 반대를 하려면 왜 반대를 하는지 그에 대한 대안을 제시해야 되는데 제시하는 건 하나도 없고 반대만 해댔으니 국민들의 눈살을 얼마나 찌푸리게 만들었습니까? 그리고 또 저는 이번 이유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황교안 전 대표는 특정 종교 집단, 소위 태극기 부대와 결탁해서 맨날 광화문으로 나가서 집회를 하거나 단식과 삭발로 시간을 보냈잖아요. 더구나 사 일오 총선이 있기 전 한국교회 총연합이나 교회협을 찾아가서 한국 기독교가 통합해야 한다, 연합해야 한다, 이러한 말을 꺼냈다가 아주 얼굴이 새빨개졌었거든요. 참고로 황교안 전 대표가 뭐라고 했었냐면, 나라가 어려운 상황이니까 걱정하는 시민이 굉장히 많다. 표현 방법에 있어 여러 의견이 있다. 광화문에 많은 분들이 모이고 있는데 국민이 이 정부에 바라는 게 무엇인지 잘 수렴해야 된다. 우리가 갈등과 분열이 아니라 통합되는 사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 라면서 기독교 세력들이 통합해서 문재인 정부와 싸워야 된다. 이런 말을 꺼냈는데요. 그런데 또 교회협 이홍정 총무가 아주 시원한 핵펀치를 날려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황교안 전 대표가 분열하지 말고 통합해야 한다. 이러한 말을 꺼내니까 특별히 교계 내에서 특정 세력의 정치 집단화, 정치 참여가 사회의 도마 위에 올라오고 있고 교회의 사회적 신뢰도도 급격히 추락해서 염려된다. 세월호 사건에서 경험한 생명 안전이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 또 시민운동을 통해 사회적 변혁을 겪고 있는데 주권 재민의 가치를 실현해달라. 또 평창올림픽 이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남과 북의 자주적 공조를 모색하면 좋겠다. 이렇게 황교안 전 대표를 향해서 세 가지를 요구하며 반박을 했는데 그러니까 교회협 이홍정 총무가 말한 내용이 뭐냐면 기독교 안에서 특정 세력의 정치 집단화 때문에 교회의 사회적 신뢰도가 추락했다. 세월호 사건으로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는 생명 안전이 돼야 된다. 그리고 한반도 프로세스, 남과 북의 자주적 공조를 모색해라. 그러니까 이 말이 곧 성경에서 가르치는 제대로 된 기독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황교안 얼굴이 찌그러지던데, 아니 더구나 전광훈 목사를 추종하고 지지하는 태극기 부대에 참여하는 기독교인들이 고작 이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여론조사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기독교인이 정치에 참여하는 것은 팔십 퍼센트가 반대한다. 게다가 전광훈 목사의 말이나 행동을 우려한다는 기독교인들은 팔십육 퍼센트. 참고로 이 여론조사는 한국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에서 개신교인 천 명, 비개신교인 천 명을 대상으로 작년 시월 삼십일에 조사한 여론조사인데 고작 전광훈 목사를 지지하는 이 점 구 퍼센트 믿고서 황교안이나 미래통합당은 똥볼을 날렸다는 거 아닌가요? 물론 황교안 전 대표가 정치 생명이 이제 끝장난 이유는 다른 이유들도 있겠죠. 공천 파동이나 막말 파문, 그리고 컨텐츠 부재나 경제에 대해서도 너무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을 줬었고요. 아니 오죽했으면 지방에 있는 공장에다 카페 같은 걸 차려두면 도시에 사는 청년들이 시골까지 내려가 공장을 다닐 거라느니, 그러니까 인터넷에 얼마나 비난하는 댓글이 쏟아졌나요? 그리고 또 외국인 노동자는 세금도 안 낸다. 심지어 신발가게 혼자 운영하는 사장님에게는 소득 주도 성장이 가게를 어렵게 한다. 이런 생뚱맞은 소리나 해대고요. 그리고 전월세 사는 사람들 앞에서는 종합부동산세를 비판해서 조롱을 받았었죠. 그러니까 정보화 시대를 지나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을 접어드는 상황에 무슨 공장에다 카페 차리면 청년들이 취직한다 이런 식의 얘기를 꺼내들고 있으니 오죽했으면 황교안은 경알못이라는 얘기가 나왔겠어요. 어쨌든 미래통합당이 국민들의 신뢰를 얻으려면 보수적인 기독교인들, 이러한 지지자들의 마음을 얻어야 하는 게 가장 시급한 일일 텐데, 그러려면 황교안 얼굴을 찌푸리게 만들었던 교회협 이홍정 총무의 말처럼 세월호 사건에서 경험한 생명 안전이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로 삼고 또 주권 재민의 가치를 실현하고 평창올림픽 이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반도 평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남과 북의 자주적 공조를 추진해야 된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교회협 이홍정 총무가 황교안 대표한테 한 말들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교훈이라는 거 다 이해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런 제안들을 미래통합당에서 받아들이질 못하면 전광훈 목사 세력들을 지지하지 않는 구십칠 퍼센트 기독교인들이 미래통합당을 지지하기는 어려운 거 아닌가 싶은데요.
이러한 기독교 가르침을 황교안 전 대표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다시 정치를 시작해도 절대 이낙연을 이길 순 없다. 그리고 미래통합당은 지금 사공이 없는 빈배랑 똑같은 신세잖아요. 비록 팔십 세 먹은 김종인 위원장을 믿어본다고는 하는데 하지만 그런 노는 언제 부러질지 모르는 거라 더불어민주당은 정말 야당복은 타고났다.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